안녕하세요. 저는 항상 아침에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이십 분 일찍 회사에 출근하거든요. 그러면은 저에게 이제 주어진 시간이 말 그대로 한 시간 반 일찍 출근하면 한 시간 반, 한 시간 이십 분 일찍 출근하면 한 시간 이십 분이 이제 시간이 주어지니까 사무실에 가서 앉아 있는 것도 좋은데, 저는 그냥 제 차에서 이제 여기서 이제 누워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누워 있거나 또 낮, 저기 뭐야, 아, 아침에 이제 뭐 너무 일찍 일어나면은 회사 와서 또 이렇게 한, 한 시간 정도 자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차를 이렇게 평탄화해서 회사 생활 하는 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짬짬이 캠핑 나가서 차박하고, 그러면은 차박하고 이제 그 현지에서 이제 또 놀기도 하고, 그런 목적으로 차박 캠핑이라고 해서 하고 있는데, 작년부터 제가 이제 또 유튜브에 올리기 시작했잖아요. 다른, 다른 캠핑, 보통 보면은 캠핑하면은 그거잖아요. 뭐 이렇게 직장하고 전혀 상관없이 그냥 놀러 다니는 것만 이제, 예, 차박에서 캠핑, 차박에서 잠자고 또 뭐 해먹고 이제 이런, 이런 건데, 저, 저, 저의 차박 캠핑은 예, 그것도 포함이 되지만은 그것보다 주 목적은 직장에서 좀 편한 게 뭔가 저 나름대로 해봤더니 이게 최고 편한 것 같더라고요. 젊었을 때는 모르겠, 몰랐었는데, 뭐, 쉰여덟이니까 제가 쉰세 살 때부터 일을 했거든요. 네, 여기 지금 주차장인데 뭐 지금 몇 시야 지금? 일곱 시 십 분밖에 안 됐어요. 그러니까 아직도 출근할, 여덟 시에 출근이니까 아직 남아있어서 많이 비었는데, 저는 한 삼십 분 전에 출근했고요.
이렇게 좀 있으려면은 무엇보다도 이거 있잖아요. 이거 차 고 여기서 요거 여기 이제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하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, 이게 좀 앉아서 뭔가를 해야 되려면은 이게 조금 있어야 돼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키가 백육십오다 보니까 이제 저는 이제 이게 충분한데, 만약에 여기서 조금 부족할 것 같으면은 요 옆에, 옆에도 자리가 있으니까, 옆 좌석에 이렇게 있으니까 여기서는 이제 이게 충분하잖아요. 여기 놓고 여기서 여기 이런 거 가방 여기. 근데 이 여기 저, 저의 이 차의 특징은 뭐냐면 혼자, 혼자 즐기기 즐겁, 혼자 즐기기 편하다예요. 두 사람은 조금 불편할 것 같아. 자기 부인 아닌 이상은. 이렇게 이제 영화도 보고 컴퓨터 작업도 하고, 물론 저 앞에 저 조그만 밥상을 갖고 다녀 저는 그걸 책상이라고 하는데 거기에다 이제 올려놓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여기서도 이렇게 제가 한 이러고 칠 년 생활해 보니까 이, 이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. 이게, 이게 너무 나, 낮으면 <laughs> 불편해. 이게 지금 이것 때문에, 이거 지금 불, 제가 이거, 저는 이 자동차 자체 내에 불을 안 켜니까 이거, 이거를 제가 파워뱅크로 해서 따로 전기를 쓰거든요. 그러면은 이, 이게 좀 안 닿아야 좀 편하거든요. 그래서 혹시 뭐 차박, 차박 캠핑을 하고 자 하시는 분들은 이, 이걸 좀 이 높이, 그 다음에 이제 중, 중요한 건 이제 수평이, 이 수평을 맞추려다 보니까 이게 좀 이쪽으로 이렇게 이 높이만 되면은 더 높으니까 더 좋은데, 이렇게 이제 저차 레이 같은 경우에는 수평을 맞추려면은 여기 안 맞으니까 앞에, 앞에 의자를 접으면은 아주 평탄하지가 않으니까 이걸 좀 올려야 돼요. 이렇게 뭘 이렇게 해야 돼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조금 높아지거든요. 이렇게. 그래도 제가 백육십오인데, 어, 사람 키가 예를 들어서 백팔십 되는 분 같은 경우에는 저기 뭐야 이 상체 길이도 큰 건지 아니면 하체만 긴 건지 모르겠는데, 아무래도 키가 더 크면은 이 상체도 좀 크겠죠. 그런 거 감안해서 이 차를 저기 뭐야 선택해 가지고 이렇게 만약에 이런 생활이 편하게 편하다 느껴지시면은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고, 저는 이제 편하니까 이, 이러고 생활하고 있거든요. 이러고 생활하니까는 뭐 직장 와서도 저기 사무실 저기 있지만은 사무실에 가서 뭐 일 시작하기 벌 아직 오십 분이 남았는데, 예, 사무실에서도 휴식을 취할 수 있는데, 저는 그냥 이렇게 차에서 뭐 사무실에 회사 컴퓨터가 있고, 이건 제 개인용 컴퓨터인데 뭐 이거 갖고 와서 또 해도 되고, 뭐 음악을 들으려면은 뭐, 음. 어, 저는 제가 재미있으니까는 이렇게 생활을 하는 거거든요. 이러다가 이젠 어디 여행 가고 싶다 그러면 그냥 <laughs> 운전하고 슉 가버리면 되니까. 그래서 이번에 <laughs> 저기 뭐야 낙산 해수욕장에 가서 또, 또 올리고 뭐 몇 개 동영상 올렸잖아요. 또 진주에도 가, 갔었고 뭐 저기 마이산 등반도 했잖아요. 그, 그런 거죠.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더라고. 일단 중요한 거는 이제 내가 좋아서 하는 거라는 거지. 그러니까는 어, 이런 생활을 하면은 좋겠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뭐 본인에 맞게끔 하시면 되고, 그런 식으로 해서 생활하면 되고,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기가 행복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? 본인이 행복한 거. 그래서 다른 분들을 차박하고 저의 차박은 좀 다르지 않나 싶어요. 저, 저는 주 목적이 <laughs> 회사에 와서 이렇게 이제 여기서 쉬고, 또 점심시간에도 여기 와서 이렇게 좀 낮잠도 자고 누워있기도 하고, 이, 저, 간단한 이렇게 저, 저 몸도 좀 풀고, 이렇게 해가지고 몸도 좀 풀고, 이, 이렇게, 이렇게 이제 몸도 좀 풀고 하는 게 일주일에 보통 오 일 정도 이루고, 이루고 있는 거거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뭐 연차를 내거나 아니면은 뭐 저기 저 토요일 일요일 날 저기 뭐 나가던가 그런 거거든요. 차박은, 차 안에서의 생활은 제가 한 칠 년 경험해 보니까 여, 이거, 이게 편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여기도 그렇지만은 혼자 생활하는 이 차 안에서 공간, 일단은 눕는 거는 일단 편해야 되고, 첫째 이게 평탄화가 돼야 되고, 그리고 저기 차박할 때 저기 차 안에 일단 화장실이 있으면 굉장히 편해요. 안 나가도 되니까. 그 화장실 저는 칠 년 동안 계속 싣고 다니는 거야. 냄새 안 나고 좋고. 예. 그 다음에 이제 이게, 이게 좀 있어야 좋은 이유는 이렇게 어디서, 어디 있어도 이게 자세가 이게 좀 나와야 되잖아요. 뭘 해도. 뭐 이러고 해서 뭐 책을 본다든가 아니면 뭐 컴퓨터를 한다든가. 그래도 책상 올려놔도 자세가 나와야 돼, 나와야 이 좀, 좀 뭐라 그럴까, 좀 편하거든요. 이게 너무 낮으면은 굉장히 불편해. <laughs> 이게 또 뭐 옆에도 또 이렇게 좀 넉넉하니까 운전석은 그대로 있잖아요. 아, 언제든지 여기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그대로 있으니까 뭐 물건 넣을 수도 있고 그냥 앉아, 앉아 있을 수도 있으니까. 옆 좌석도 그렇고 요 뒤에도 다 사실은 빈 거잖아요. 여기다 저 식량 뭐 일주일치 얼마든지 싣고 다니지. 물도 그렇고. 이게 저 전체적으로 조금 이 좀 여유로워야 되거든요. 이 앞에도 뭐 공간이 비어 있으니까 앞좌석 여기에 거기다 또 얼마든지 파워뱅크 뭐 여러 가지 실을 수 있고, 여기 밑에는 화장실 빼놓고는 다 빈 거잖아요. 화장실 써야 되니까 여긴 돼야 돼. 참 여기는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